안녕하십니까. 아, 좋은 하루 보내고 계신가요? 네, 저는 지금 도이스 템플이라고 치앙마이에서 가장 높은 곳에 있는 제일 유명한 불교 사찰에 왔습니다. 아, 오토바이를 타고 왔어요. 아, 꼬불꼬불. 오늘 너무 긴장해서 무서워서 카메라 켜는 것도 까먹었어요. 어쨌든 뭐 올라오는 길에 찍을 수는 없지만 올라가 보겠습니다. 어쨌든 다 도착했고요. 걸어서 뭐 십 분? 뭐 금방 올라간대요. 한번 치앙마이 경치도 구경하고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엘리베이터가 있다는데 엘리베이터를 타. 그리고 어디서 어이구.
Hello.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네, <laughs> 그러니까 감사합니다. 어제도 사찰 가니까 이렇게 치던데 이렇게. 예? 신기해. 이런 거 어떻게 만드는 딴 보여. 날씨가 좋으면은 도시가 보이는데 중간 도시는 지금 중간에 쭉 만지는 거야? 만지는 건가 이렇게? 아, 이거 벗고. 와.
ภาพด่วนนะคะ ถ่ายรวมครอบครัวแบบนี้ได้นะคะ
무료, 무료인가? 무료인가? 어머나, 어머나, 이거 어떻게 해야 되나 이거. 이거 이제 또 한 이십 분을 내려가야 되는데 커피 한 잔 먹고, 또 커피 되게 많더라고요. 음식점 되게 많고. 그래서
พี่ครับกาแฟมันเข้มไหมครับ ไม่หวานเลยใช่ไหมครับ เดี๋ยวลองชิมก่อนครับ
바지 샀어요.
เผื่อหมดไปเดี๋ยว
이게 오토바이 타는데 반바지를 입고 타니까 너무 타가지고 거선카 그래가지고 하나 샀습니다. 오랜만에 이 바지 입었는데 좋네. 번데기랑 메뚜기, 어우씨, 이것도 메뚜기인데. <laughs> Hello, 사디카. 아, how, how much do?
Fifty baht.
아, 오케이. 이거 조그만 메뚜기인데 육십 바트래요. 메뚜기 먹어볼게요. 귀뚜라미 같아. 생긴 게 메뚜기 아니라 귀뚜라미 같아요. 번데기입니다. 번데기는 우리나라 번데기 맛이랑 똑같은데요? 식감도 똑같아. 근데 이게 물이 없는 것 뿐이지.
오늘은 멕시코 음식을 먹으러 왔습니다. <laughs> 근데 여기가 진짜로 그 리뷰에 뭐 제대로 된 멕시코 식당이라고 하는데, 오, 맛있겠다. 진짜 맛있을 것 같아요. 음, 무거워요. 비싸다고 생각했는데 아니었어. 음. 자, 이거는 토마토로 만든 칠리 이거고, 와, 하나 넣고, 아, 이 식당입니다. 어, 더 살사 키친.